이거를 해볼게요. 자, or 발음이 여기 인중이 당겨야 돼요. 그래서 or, 완전 slowly 해보면 or 이거예요. O, or, right? 그런데 음, 철자가 좀 달라요. 다 다르지만 소리는 다 or 발음인 것들이 있는데 얘네들이었어요. 그쵸? 그래서 born, poor, for, cord 입 모양 보시면 똑같아요. War, warm, court, short, right? 자, 그래서 오늘은 그 상태에서 이알을 또 붙여보는 거예요. 어, 좀 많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음, 어, 제가 봤을 때는 영어에서 아마 가장 어려운 소리의 삼 위 안에 들어요. 이, 이것들이. 네. 치나 즈 소리가 어, or 음, 바로 다음에 올 때 그 R의 위치에 혀가 있잖아요. 거기서 라 하고 차고 다시 내려와야 되거든요. 거기서 이상한 소리가 나와요. 그 이상한 소리가 뭐냐면 잘 들어보세요. 음. 러가 아니라 더도 아닌 라 이런 소리가 나요. 라 이런 소리 들어보셨어요? 아마 상상도 못 하셨을 거예요. 제, 제 수업을 듣기 전에는. 그죠? 네. So it's the 라 sound. 그래서 R 한 상태에서 애가 내려오면서 그 마찰이 생겨요. 그래서 어, 내려올 때 이 머릿속에서는 뭘 생각하냐면 R, R 이미 했죠. 그 소리 했어요. 머릿속에서는 디귿을 생각하세요. 그러면서 차고 내려와요. 그래서 라 이런 소리가 나요. 라. 이렇게 T의 변형이 총 여덟 가지나 돼요. 엄, 완전히 엄격히 따지면. 저는 여러분들한테 아마 네 가지 이 정도 알려드리는데 T가 그 트라는 소리가, 아니, T가 트 소리 외에도 다른 소리를 많이 내거든요. 그 중에 하나가 이 소리예요. 그런데 영국에서는 아마도 그냥 T를 T로 계속 일관성 있게 발음을 해서 오히려 더 쉬울 수가 있는데 미국은 약음도 하고 flapped sound, 뭐 라, 이 소리도 나고 막 이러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처음 알려드리면 다들 멘붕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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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멘붕이 와요. 그렇지만 있다는 걸 일단 아시면 이제 아, 그 소리를 어, 어떻게 찾는지 알, 아시게 될 거거든요. 네. 그래서 기존의 문제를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quarter 이거를 quarter로 가던지 아니면 quarter로 가요. quarter. 다들 quarter, quarter 그래요. 그렇죠? 근데 사실 그 중간 소리예요. 그렇죠? 중간으로 와서 quarter, quarter, quarter. <laughs> 너무 복잡하죠. 네. 영국 영어 해볼까요? <laughs> 이거 영국, 어, 그거 해도 되겠다. 우리 해볼까요? 이거, 이거를 다 영국 발음으로 한번 읽어주시는 거죠. 음. 좋아요. 야, 해요? <laughs> 오케이. 그래서 order 마찬가지예요. 잘 보세요. Cool. 일단은 제가 오늘 가지고 온 r는 이 or 바로 다음에 오는 d예요. Quarter, quarter, quarter. 근데 맨 처음에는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요. 그러다가 음, 진짜 그 마지막 단계에서 제가 힘 완전 다 빼라고 하잖아요. 음, 그래서 quarter 이렇게 하시면 되고 shorter, der, shorter, shorter, border, border, <clears throat> borderline 이렇게 말하죠. Border. 그래서 er 발음 연결되는 거 했고요. Next is uh, 다른 소리 또 있어요. Aborting, ring, ring 이렇게 되죠. 그럼 ring도 아니고 ting도 아닌 딩도 아닌 랭 <laughs> 이런 소리가 나요. 왜 미국 애들은 이렇게 어렵게 해놨을까 발음을, 그쵸? Sorter, sorter, d, d, d sound, sorter, sorting, sorting, are you sorting? Sort of. 제가 이거는 이제 변형으로 다시 쓸 수 있게 한번 적어봤어요. Sorter, sorting, sort of 이렇게. Sorter, sorting, sort of. 어, 그럼 제가 잠시 후에 <laughs> 영국인들이 단순한 것 같아요, 진짜. 어, 이거를 따라 하시면서 제가 또 영국 발음을 또 흉내 내볼까요? 네, 그것도 나쁘지 않겠죠. 네. <laughs> 네.
강의 중인데 땡땡이 같잖아요. <laughs>
어, 진짜요? 오, wow.
차, 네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For this? Yes.
네.
Mm-hmm. Okay.
음.
Uh, Could you show us how to pronounce in, in your authentic British <laughs> British accent, right?
Okay, let me. 아, 지금 껌, 껌 먹고 있어서 authentic British, authentic 껌을, 껌을 빼야 돼요. 발음을. <laughs> 껌을 빼고.
<laughs> 발음. 껌, 껌 뭐 드세요?
아, 껌은, 아, 껌은 어떤 거, 아, 미국이랑 껌이 또 틀려요.
미국, 영국에서는 껌을 어떤 걸 드세요?
그, 보여, 그, 또 틀려요, 껌이.
미국이랑 껌 틀리겠죠. 네, 그쵸.
어디 갔지? 저, 저, 아, 껌이, 아, 이렇게 생겼어요. 저희는 껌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니까, 엑스트라.
음,
그, 그, 미국이랑 한국은 이렇게 스틱으로 나오잖아요.
음. 스틱으로 나오는데, 이렇게 stacked together, they're all it- it- 되게 stacked together, right?
그, 네. Oh, this, this is like, they look almost like sweets.
아, 오, 와우.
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네, 자일리톨 같이. 오케이.
아일로.
자, 발음, <laughs> 발음할까요?
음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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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오케이. So, quarter,
오, quarter, 음.
음, shorter,
Shorter,
porter,
porter,
border,
border,
aborting,
aborting,
sorter,
sorter,
sorting,
Sorting,
Sort of.
sort of. Wow, very good. Wow.
아?
그러면은 근데 공통점이 있어요.
네.
공통점이 뭐냐면 입을 오므리는 게 공통인 것 같아요.
음, 오, <laughs> 네, 맞아요.
이렇게 오 발음, 네, 오, 음.
Quarter. 이, 그, 네네네.
그거는 둘 다, 네, 음, 네, 음, quarter, quarter,
어려운 발음이야, 한국인들한테. Quarter, 특히 quarter, 뭐, quarter, quarter past four, 네 시 십오 분 할 때, quarter past four.
quarter past four, past four, right.
예, 굉장히 영국적인 발음의 한, 네, 중국어 같아요.
음. <laughs> Quarter, quarter.
아니, 근데, 그게 그, 샤- 샤론쌤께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이, 그, 영국 발음들은 대부분 T 발음을 굉장히, 예, 다 하고, 네네네.
T 발음을 honest하게 다 하죠. 음, 음, 음,
그리고, 어, 거의 다 발음이 들어가기 때문에, 근데 quarter 같은 거는 굉장히 어렵죠. Shorter, quarter, porter.
음. 근데 이 미국 발음보다 훨씬 쉬워요.
그래요.
네, 네, 훨씬 쉬운데.
네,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혀를 굴리지 않아도 되니까, 사실, 그, 응, 응.
네. 어, 그러면 한번 미국 발음 한번 try 해보실래요?
아,
<laughs>
아, 진짜.
아, 한번 해봐요, 진짜.
해볼게요. 한번 해보세요.
어, 오케이, yeah, try, try.
네.
Yeah.
You say it and then I'll try.
음.
Okay.
Okay, yeah, right. Um, quarter,
Quarter,
quarter, okay. Shorter.
shorter. <laughs> I can't do it.
<laughs> 그쵸.
<laughs> 진짜 못하겠어.
근데 그 리을 발음이 나오잖아요. 근데 거기서 약간 D 발음도 you can't lose that D sound either.
Shorter.
So it's it's like both combined.
아, 그냥 shorter 하는 게 편하지 않나요?
<laughs> 맞아.
그냥 그, 그, 쇼, 쇼 한국 발음이에요, 사실.
Exactly. Right.
그쵸? Shorter, porter.
어, 어, shorter, porter, right?
네. 그 quarter가 되게 어려운데, porter 같은 porter, border 이런 거는, 음.
Porter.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외래어로 뭐 얘기 표기하시면 하면서 뭐 이번 올해 쿼터 뭐 이렇게 쿼터제 이렇게 하는 게 다 right, 그게 다 영국 발음을 그렇게 갖다가 쓰는 거네요.
This quarter. 네.
네.
네네네. 그쵸?
음, 음, 음.
그리고 이제 보면은 aborting, 뭐 이런 거.
Right. Aborting, right.
Sort of. Sort of 이거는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.
Sort of,
It's kind of.
right.
It's like sort of.
Kind of, right.
Yeah, sort of.
Sort of. <laughs> Yeah, we use it a lot here too.
네, 네. 음, 그리고 그, 예, 우리의 부모님들 세대는 영국 발음을 하셨어요, 학교에서.
우리는 sort of, sort of.
왜냐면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또 발음하는 게 그 아 발음 같은 게 힘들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또 영국 영어를 좋아하는 편이 있어서, 네, 부모님 세대는, 네.
음, 음, 음. 그렇죠. Right, right. 그렇죠. 음, 음, 음. 그렇죠.
Sort of, sort of, 그렇죠.
Sort of.
Sort of.
Right.
<laughs>
어, 그럼 이것도 좀 해보세요. 이거 <laughs> 미국 발음.
네, 어떤, 미국, 아, 네.
이거 세 개 해보, 세 개 해볼까요? Sorter, sorting, sort of.
Sort of, sorting, sort of. I can't do it.
Sort of.
I can't do it. 제가 지금 I can't, I can't do it 그랬잖아요.
<laughs> 아, 재밌다.
I can't do it.
Right. 음.
근데 그것도 I can't do it.
I can't, I can't do it.
영국에서는 I can't do it.
음, I can't do it.
I can't do it. I can't do it.
Right.
되게 그 영국 영어는 할 때는 목에 좀 힘을 줘야 돼요.
<laughs>
힘을 주고 딱딱딱딱딱 끊기는 그런 맛이 있어야 돼요.
어, 음, 음. I can't do
그렇죠? 그래서 I can't do it. 그 다음에 뭐 quarter past four 이거는 외국인이 하긴 진짜 어려운 발음이거든요, 사실.
Quarter past four.
It's like a tongue, tongue twister.
Tongue twister?
고, 네, quarter past.
Right. Quarter. 네, 미국 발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떤 게 더 어려우세요, 여러분들은? Do you, do you, uh, is it easier for you to say quarter past four or quarter past four? Which one is easier? 네. 그래서 두 개, 둘 중에 하나를 일관성 있게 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
그쵸, 그쵸. 아, 이거는
먼저는 진짜 일관성 있게 음소를 배운 다음에, 어, 이게, 어, 영국에서는 요런 다른 음소를 쓰는구나, 이렇게 해서 스위치하면은 진짜 금방 되거든요.
그쵸. 금방 돼요.